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내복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젊은이 입고 왔네요. 오늘은 짜잔! 오늘은 썬런뱅 한 개랑 아칸을 놀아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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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콧구멍이에요. 이건 내가 보여줄게. 얘는 이렇게 변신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고! 죄송합니다. 주워주세요. 고맙습니다. 고! 변신하는 거죠. 그리고 얘는 여기에 뒤에 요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. 이거 누르면 변신해요. 어때요? 멋있지 않아요? 오늘은 여기까지. 아니요, 잠깐만. 근데 여기에서 딱 한 개만 보여줄 게 있어요. 어! 넣었음! 어! 넣었어! 아니, 안녕!